있을 것 같은데?
예?
조심, 발 조심.
저는 물을 단독으로
오,
네?
꺽지는 아닌데 피레미들은 따라와.
아.
엄청나게 따라와.
그러면 일단 오늘은 꺽지가 목적이 아니라 피레미를 한번 목적으로 해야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해볼게.
오늘은 피레미 잡기입니다. 이게 아닙니다.
저 위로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살짝 위로 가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물을
위로 다시 기지.
저는 일단 물을
오케이. 어! 피레미는 문다. 피레미.
예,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볼게, 해볼게, 해볼게.
저도 한번 해봐도 되나요?
다른 걸로 바꿔, 다른 걸로 바꿔볼게.
왠지 꺽지는 아니더라도 무엇을 해도
피레미라도
와이어드
뭐를 뭐가 잡힐 것 같긴 합니다. 어, 눈으로 봤었을 때 되게 조금
일 점 일, 일 점 일 그램 간다.
과연 잡힐지
잡을, 잡을 것 같아? 안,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될 것 같습니다.
될 것 같아.
요번에 될 것 같아.
어, 저 잡히면은 한번 저도 해보겠습니다. 잡히면은 저도 해도 되나요? 아빠가 잡으면은 나도 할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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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아깝다, 이거.
오, 막 따라오긴 한다.
그지, 그지? 엄청 따라오지?
우와.
방금 막 툭툭 쳤거든?
잘 되면은 잡힐 것 같긴 합니다. 마스크 벗어 누나가 중간에 해볼까?
오!
잡혔으면 좋겠네요.
우와, 야!
막 때려, 막 때려. 피레미 막 때려.
음. 오, 야, 낚시 장애되는 행동이야.
계곡이 있는데 참 멋집니다. 하지만 어제 한강보다는 그렇게 멋지진 않네요. 한강이 최고예요.
아빠 뒤, 뒤에 우리 마스크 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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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구나. 꺽지다. 물 받으세요. 꺽지, 진짜, 꺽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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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여러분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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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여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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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꺽지예요!
물 받아, 물 받아, 물 받아.
받았어요.
엄마! 꺽지 잡았어!
짜라짜란. 으아! 으아!
아, 저도 한번, 아,
<laughs>
이게, 이게 번호.
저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여기가
사진, 사진 한번 찍으세요. 사진 한번 찍읍시다.
누가 보면 누나가 잡은 거.
아니, 물고기 찍으려고.
아,
<laughs> 다시 한번.
어, 제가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 제발요. 저, 저, 제.
감으세요. 감으세요. 감아야 돼. 계속 감아야 돼. 계속 감아야 돼. 계속 감아야 돼. 이거 계속 감아야 돼.
이제 물에 다 찼어.
멈추면 돌에 걸리는 거예요.
나도 한번 해볼래요.
오, 입질 온다.
툭툭툭툭 와요?
네.
오.
오.
계속 감아야 돼. 멈추면 안 돼.
와. 어, 어.
오지 따라왔어, 방금 얘도.
이번엔 나도 해볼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저, 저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요?
눈 한번 해주고.
에? 저도 한번 잡아보고 싶네요. 와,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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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근데 거의 세 번 만에 꺽지 나온 건 거의 처음이다.
쭉쭉 감아, 쭉 감아, 쭉쭉 감아. 약간 세우고 쭉쭉쭉 감으세요. 오케이. 그렇게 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왠지 뭐 잡힐 것 같은데?
천천히, 조금 천천히 감아. 어.
오늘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오, 오 뭐야?
오늘, 어, 오늘 왠지 낚, 오늘 왠지 낚시가 재밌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완전 따라온다. <laughs> 이게 돌을 타야 돼. 그래야 돌을 타야 되는데,
아, 근데,
됐어.
뜩뜩뜩뜩 하지?
어.
어, 이번엔, 이번엔 저 차례?
아빠, 이번 아빠지.
아, 아, 아빠 다음 저 차례. 낚시가 되게 재밌네요. 손을,
이게 피레미는 입이 조금 해가지고 못 물었는데,
아, 아빠, 아빠.
꺽지가 잡네.
우리 꺽지 낚시 올 때 여기로 오자.
여기는 카페를 이용해야지.
할 수 있어.
어.
오, 커피 먹을 겸.
지금은 날이 그렇게 안 더우니까 사람들이 없는데, 어, 더, 날 더워지면 이제 사람들이 엄청 오지.
넣으면 물놀이 하러 오자.
자.
저기로 낚시하러 갔다.
누구?
아빠 왜 두 번 해? 반칙. 아빠 반칙. 비비.
와, 어, 꺽지가 얌전히 있네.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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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뭐가 꺽지?
어, 여기 있어.
아빠 이번엔 내 차례야.
잠깐만. 이 앞에 있어, 이 앞에 있어, 이 앞에 있어.
아빠 한 번 더 해야 돼. 과연 피레미는 꺽지하고 싸우나? 나 꺽. 근데 꺽지가 제일 가만히 있는데.
새끼야, 새끼, 근데.
근데 피레미, 피레미는 튀어올르지 않나? 아빠 이번엔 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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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크다, 크다, 크다.
아이.
짜라라라라, 꺽지.
여러분들 이, 이 꺽지예요.
야, 아, 이거 무서워, 이거 무서워.
우.
제가 한번 여기 걸어볼래요, 이거.
아, 아빠가 너.
걸어, 걸어, 걸어.
이빨, 이빨 내가 한번 이렇게 해요.
너 튀어나오면 어떡해?
아니, 안, 안 튀어, 안 튀어, 안 튀어. 안 튀어나와, 안 튀어나와, 안 튀어나와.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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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건우가 네가 해.
<laughs> 열어, 열어.
참네.
닫아.
자, 닫으라고!
한
여러분들, 둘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네요. 내가 해볼래.
와, 아빠, 물통이 커야 돼.
번 더 할게.
아니, 아빠도.
아니, 던져준다고, 던져준다고. 던져준다고. 가만, 가만, 가만. 예.
오! 오!
다시 할게, 다시 할게.
어.
아니, 던져준다고.
오, 진짜 왔다니까? 여기 있다니까?
이렇게. 가만.
와, 오늘은 운이 좋나 봐. 두 개나 나왔어. 아, 두 개를, 두 마리나 잡았어.
아니, 이거 올라왔어, 올라왔어. 이쪽으로 와야 돼.
음.
어, 건우가
왔어, 왔어, 왔어. 피레미야.
나 좋았어? 피레미, 피레미 꼭지가 먹는 거 아니야?
아, 그래.
피레미가 꼭지 먹는 거 아니야?
돌, 돌고기?
돌고기야?
어, 먹는 거 아니야?
얘 피렘이야?
아, 나 너가 해, 너가 해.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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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너가 하라고!
<laughs>
먹는 거 아니야? 응, 편하니? 아빠 좀 큰, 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네, 한 번밖에 안 했는데. 아빠, 내가 큰, 큰 거 가지고 올까? 어?
우와! 따라라라라라. <laughs>
꺾이잖아.
어, 와, 은하수 꺽지야. 완전히, 완전 반짝반짝거려. 은하수, 은하수.
얘들아, 친구 왔어.
은하수 꺽지지.
어?
그지? 별같지, 진짜.
아씨, 지금 올렸는데 피드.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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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건욱이 나 가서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돌 줘서.
<laughs>
진짜 신기 불편.
잠깐, 나봐, 나봐. 진짜 조금 열어, 괜찮아. 얘 입을 꽉 다물었어.
이게 이거 다 뭐하게 갖고 갈 거야?
아니, 놔줄 거야, 사장님.
어, 되게 예쁘게 생겼다 얘는.
얘 한 명은 가져갈까?
그지?
내가 이거.
어디다 갖고 가? 갖고 가서 뭐해?
그러니까 어항을 왜 버렸어?
얘, 아니야, 어항 줬어. 팔았어.
안 물어 얘?
자, 자, 자. 아우, 됐다. 어우, 야, 이제 나, 남길게. 안 돼. 손가락 넣어. 넣어봐. 네? 넣어봐. 자, 너 빨리 넣어. 안 물어. 빨리 너 넣고 잡아. 아빠 빼게, 이거 빼게. 아유, 아니, 다시 들어가잖아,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예, 알겠어. 빨리 가, 빨리.
사진 한번 찍어. 꼬리 잘렸다. 에이, 꼬리가 생명인데.
다들 한번 찍어줘요.
아빠 놔줄게, 진짜.
아니야.
거기 너 미끄러질 것 같아.
미끄러져.
어.
다들 외치면 돼.
조심해.
아빠 저기!
여기 돌.
잡으려고 하는데 그거
줄 수 있네.
잡으려고 한다고?
어떻게 잡으려고?
다 주고.
너무 애긴데? 어.
아빠 있어요.
<laughs> 응.
아들. 엄마, 아니.
너 여기 앉아. 바닥에 딱 앉아. 너무, 너무 애기여서 보내주는 거야.
아, 애기, 애기들이었구나, 얘네가. 애기들이면 놔줘요. 음, 잘 가, 애들아.
응. 왜냐면 여기 물이 너무 갇혀 있으면은 물이 따뜻해지고 산소가 없어져. 다 여기 앞에 있어. 이제 정신 차리고 집에 갈 거야.
아직 안 됐어.
그지? 움직이지?
어, 안 됐어, 안 됐어.
지금 가만히 있다 이제 조금 좋아지면은, 아이고.
응.
나갔네. 아니야, 저기 한, 한 마리 있어.
여기 앞에 있어. 올라가. 건욱이 뺐어? 올라가.
난 다시 내려가서 물고기.
조심해, 미끄러워. 아, 여기 튜브 빌려주네, 식당에서.
아, 바위들이.
어, 괜찮다. 그럼 다음 주에 올까? 팔만 원이던데, 백수?
음.
자리값 하고 같이인가 봐.
거기가
백 원 놓고 <laughs> 집어 던져. <laughs>
다음 주?
아, 진짜 나도 해보고 싶은데.
건우야, 우리 내려가서 하자.
웅진, 웅진이네나 해가지고 와도 되지.
그래, 내려가서, 내려가서 하자.
나도 좀 하자, 배봉로.
어, 건욱이 잘 던져.
왜 여기로 가?
어? 아니, 여기 돌, 여기 큰 돌 있지? 큰 돌 밑에서 나오거든.
야, 줘봐, 나 해보게.
야, 너 안 온다고 그랬잖아.
맞아. 진서 어디가? 돌 가져가나? 너 한 마리도 못 잡았다고?